안녕하세요. 으뜸대장입니다. 어, 어제 패치에 전설 추종자가 생겼죠. 그 전설 추종자에 대해서 조금 알아볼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저도 패키지를 하다 보니까 일단은 네 개를 얻었어요. 네 개를 얻었고 다른 것들도 얻고 싶은데 이거는 순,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보면 파벌 우호도 쿠폰을 입력하시면 하나를 무조건 맹약으로 찍을 수 있어요. 저는 다앗이라는 추종자를 했습니다. 맹약으로. 그리고 다음 거는 이제 준비 중인데 우선순위가 어떤 건지 좀 알아볼게요. 일단 홈페이지에 패치노트 좀 잠깐 보고 갈게요. 패치노트를 한번 볼까요? 아래쪽에 있었는데 추종자 바, 자, 전설 등급 추종자가 추가가 됐죠. 그래서 그 이전 등급보다 뭐 채집량, 이동 속도도 빠르고 뭐 이렇다고 하는데 이런 것들은 좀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능력치를 보면 되게 굉장히 저희가 그 스피율, 스피저 이렇게 해가지고 일 티어 옵션으로 좀 선정을 했던 것들이 정말 많은 추종자에 지금 포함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좀 알아볼까 해요. 그리고 추종자 효과까지 추가가 돼서 보면 추종자의 추종자 효과를 누르면 전설까지 포함된 것들이 추가가 됐어요. 그리고 중요한 부분이 있죠. 제작식에 보면 낮은 등급의 추종자 인장으로 다음 등급의 추종자 인장을 제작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게 조금 그 소과금이나 무과금 유저들한테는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제작에 들어가시면 기타 그리고 파벌 제작 가시면 전설 추종자 인장도 주간으로 스무 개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영웅도 희귀로 육십 개를 얻을 수 있어요. 그 다음에 희귀도 얻을 수 있어요. 이건 무제한입니다. 그래서 희귀 뭐 이때까지 만렙 못 찍으신 분들, 아니면 영웅 만렙 못 찍으신 분들, 이런 분들 위해서 선택이에요, 심지어. 그러다 보니까 매주 구매를 필수로 하셔야 됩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다음 볼게요. 그리고 파벌, 파벌 선물이 좀 추가가 됐어요. 이거는 뭐 맹약 등급이 올랐고 우호도가 총 백사십오만. <laughs> 엄청나죠? 신이 올릴 때도 이십구만 정도였는데 <laughs> 이게 백사십오만입니다. 백사십오만. 그래서 좀 단기간에 하기는 좀 어렵고요.
뭐 미리 준비하셨던 분들은 맹약을 뭐 세 개까지 찍으신 분도 봤거든요. 어, 근데 그거는 정말 노력이 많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여하튼 백사십오만이에요. 그래서 우선순위에 따라서 맹약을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파벌 상점 보시면 전설 추종자 인장, 의뢰서, 그리고 맹약의 증서라는 것들이 생겼어요. 맹약의 증서. 이 맹약의 증서가 엄청 좋거든요. 보면은 맹약의 증서로 제작식이 추가가 된 부분이 있습니다. 천 개, 오백 개, 뭐 열 개 이렇게 있는데 천 개는 확정 전설을 줘요. 계정당 한 번씩. 그리고 전설 심연석을 주기도 하고 이 단 가더를 주기도 해요. 전설 가더나 전설 브로치 올릴 때 활용하면 되게 좋겠죠? 그리고 오백 개로 인장 선택 삼십 개 이렇게 줍니다. 또는 장비 파편도 줘요. 전설 장비 파편. 아니면 뭐 영웅 삼 종 선택 소환 상자 뭐 이렇게 있는데 이거를 잘 활용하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맹약을 꼭 찍으셔야 됩니다. 그러면 한번 그 파벌로 가서 확인을 해볼까요? 파벌로 가가지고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신의를 찍으셔도 매주 한 개씩 인장을 구매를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파벌 우호 다 찍으신 분들 가가지고 뭐 구매할 게 없다 이럴 수도 있는데 이제는 모든 파벌을 다 엔피씨를 들러야 됩니다. 한 장씩 구매를 하셔야 돼요. 달려라! 달려라! 어딨니? 파, 파벌 형님들 어디 계십니까? 달려요, 달려. 자, 보자. 카시미르 볼게요. 보면은 저는 한 장 구매했거든요. 매월 일 일 갱신이 돼요. 캐릭터 제한으로. 그래서 이것도 계속 구매를 하셔야 되고, 맹약을 찍으시면 아마 이건 주간일 거예요. 그래서 계속 구매를 해주셔야 됩니다. 월강석 구매를 안 했는데. 그래서 보면 확정으로 줄 수 있는 것들을 주고 맹약 증서 오백 개를 줍니다. 이 오백 개를 모아서 쓰셔도 되고, 뭐 저는 오백 개를 먼저 쓰긴 했는데 천 개를 모아서 쓰셔도 됩니다. 그래서 파벌 제작 동일하게 가시면 확정 전설을 받을 수 있어요. 심지어 선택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구멍이 있다 하면 좀 최우선적으로 이거를 받으셔서 장판을 까시는 걸 좀 추천드립니다. 그게 아니면 뭐 심연석, 뭐 인장, 파편 뭐 이런 것들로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본인이 선택해서 하셔도 됩니다. 이 단 가더도 굉장히 좋거든요. 이제 이 단 가더를 일 단으로 돌리는 게 나왔잖아요. 그래서 재료를 쓸 수가 있어요. 천 개 모아가지고 전설 올릴 수 있습니다. 재료로 써서. 뭐 저는 이 영웅 소환은 추천은 별로 안 하고 있는데 무과금 유저분들은 조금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이것도 선택이거든요. 그래서 영웅 장판을 깔겠다 하면은 만약에 오백 개를 받잖아요. 다섯 개를 깔 수 있는 거거든요. 내가 빈 게 많다. 그러면 그것도 나름대로 이득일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파벌 시스템 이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티어를 좀 정리해 놓은 게 있어요. 티어를 한번 볼게요. 근데 개인 의견이긴 합니다. 개인 의견이지만 저는 조금 우선순위를 쟁으로 좀 많이 뒀고 그 내용을 한번 좀 보겠습니다. 자, 영 티어로 측정을 해놨어요. 총 다섯 개, 다섯 개를 영 티어로 해놨고, 왜 해놨냐? 쟁용으로 방어 두 개, 그리고 공격으로 두 개, 그리고 사냥용, 저희가 하리스 많이 쓰죠. 하리스의 상위가 있거든요. 그래서 총 다섯 개를 영 티어로 해놨습니다. 그래서 능력치를 보면 저는 일단 두 개를 받았어요. 방어 쪽. 쟁을 많이 하다 보니까 방어 쪽을 받았고, 능력치를 볼게요. 체사레, 상태 이상 내성과 스피저, 피저가 있어요. 볼까요? 우추공저, 명중, 내성, 피저, 스피저. 굉장히 좋아요. 내성이 챙길 곳이 많지 않거든요. 근데 내성을 챙길 수 있다. 그래서 영 티어로 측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아들리 상위 버전인데 얘예요. 방어력, 스피저, 세 번째 줄이라 스피저도 수치가 높죠. 그리고 피저, 막기 이렇게 있습니다. 막기가 지금 굉장히 좋은 옵션인데 이거를 마부나 이런 데서 차, 그 찾기가 힘들어서 상위로 갈수록 막기랑 막기 관통 이런 거를 챙겨야 되거든요. 그래서 다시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저는 판단을 해서 영 티어로 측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공격력으로 한번 볼게요. 에스터필과 코르느 상위 이렇게 있는데, 자, 바오네 한번 찾아볼까요? 바오네 얘예요. 십 렙 기준으로 보면 무추공의 공격력 디버프 적중에 상태 이상 적중, 지금 상태 이상 내성도 중요하지만 상태 이상 적중 굉장히 중요합니다. 뭐 눈보라 아니면 석화, 착취 이런 게 한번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의 차이가 승패로 좀 갈릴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바오네로 영 티어로 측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카이우스 볼게요. 이게 코린느 저희가 좀 썼었죠. 그리고 저는 지금 없는데 왈수기, 왈수기의 상위 버전이라고 생각하셔도 돼요. 카이우스 볼게요. 십 레벨. 스피율 굉장히 많이 붙죠? 거기다 치, 치명타 피해율도 챙기기 힘들어요. 치피율도 붙습니다. 공격력 추피. 그래서 공격 쪽으로 쟁용이기도 하지만 사실 사냥용이기도 합니다. 요건 범용으로 쓸 수 있어요. 그리고 파르티아 한번 보겠습니다. 하리스 아까 말씀드렸는데, 자, 어딨니? 어딨니? 내가 못 찾나? 여기 있네요. 파르티아. 얘도 십 렙으로 보겠습니다. 일몬 피저가 이십이나 올라요. 거기다 스피저가 세 번째 줄에 있어요. 육 퍼센트 피저까지 오릅니다. 에이치피는 사실 뭐 부가적으로 보면 되고, 그래서 사냥을 하실 때 꼭 필요한 전설 추종자. 그래서 중립 유저분들은 첫 번째로 어떤 걸 열어야 되느냐 하면 저는 파르티아를 추천해 드립니다. 왜냐면 사냥터를 좀 안정적으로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파르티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일 티어로 선정을 한 것들 볼게요. 여기도, 여기는 네 개 선정을 했습니다. 방어 두 개, 그 다음 공격 하나, 그 다음 사냥용으로 하나, 이렇게 해놨어요. 마리누드 한번 보겠습니다. 바키스 상위 버전이라고 좀 생각이 드는데, 마리누드 어디죠? 네, 여기 있습니다. 자, 피저, 막기, 그 다음 막기시 피저, 무공저. 저는 아까 말씀드렸죠. 막기를 챙기기가 힘들다. 그리고 상위일수록 막기가 터지면 데미지가 반감되거든요. 엄청납니다, 이 막기 차이가. 그래서 저는 집행이나 용캐는 꼭 쓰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일 티어로 선정을 했습니다. 저도 마리누드, 어, 카이우스 다음에 챙기려고 합니다. 그리고 다음에 루크레치아. 이거는 사비노 상위예요. 힐캐릭들이 있죠. 힐캐릭들 보면은 요새 힐러들을 먼저 찍어 죽이는 경우가 좀 많아요. 근데 회복률 뿐만 아니라 스피저, 피저까지 오릅니다. 그래서 루크레치아도 일 티어로 선정을 했어요. 그래서 충전, 환원, 헌신 이런 분들은 루크레치아 끼는 것도 괜찮아요. 그리고 카바르크 한번 보겠습니다. 카바르크 어딨니? 네, 십 레벨 기준으로 공격력 증폭, 막기 관통이 있어요. 아까 막기 챙기기 힘들다고 했잖아요. 막기 관통도 챙기기 힘들어요. 그 막기를 뚫으려면 막기 관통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보통 공신화를 끼고 백삼 방 추종자 세팅을 합니다. 그래서 뭐 카이우스를 껴가지고 이렇게 두 개를 세팅, 둘 중 마리누들 세팅 이런 식으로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백삼 방 하는데 뭐 그 반대의 경우도 사추종자 공 세팅을 하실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카바르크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저희가 사냥용으로 치명타를 많이 챙기죠. 로벤, 다라즈 상인데 요거는 치명타, 뭐 환검분들은 쟁할 때도 쓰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로벤 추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총 네 개를 일 티어 선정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 티어 한번 볼게요. 여기도 네 개. 그래서 내용을 보면 극한의 공방 사추 세팅할 때 사용이라고 했는데, 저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백삼 방 아니면 뭐 일 방 삼 공 막 이런 식으로 좀 쓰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 공 네 개, 뭐 방 네 개 할 때 마지막 채울 자리를 쓸 때 없, 쓸 게 없다 했을 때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쟁용 오다예요. 스피저가 붙긴 한데 피브이피 옵션이 사실 조금 지금은 별로 안 좋다라는 인식이 많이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다른 능력치에 비해서 효율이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마지막 네 번째 자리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오펠리아도 마찬가지입니다. 피브이피 옵션이에요. 그래서 뭐 피브이피 공격력, 피해율, 피해 이런데 스피율이 달려있지만 마지막 줄이라 퍼센트가 좀 낮다. 이래서 좀 사공 세팅을 할 때, 쟁할 때 너무 자리에 넓기 없다 이랬을 때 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냥용이 있어요. 사냥용 발토스랑 헤스터 이렇게가 있는데, 발토스는 좀 예외적으로 필요하긴 할 것 같아요. 지금 명중이 보통 챙기기가 좀 어려운데 얘가 일곱 명이 달려 있어요. 그래서 명중 플러스 일곱 명 해서 챙길 수 있는 부분이 좀 있습니다. 얘는 그래서 토벌용으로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발토스 이 tier로 선정을 했지만 때에 따라선 일 tier가 될 수도 있다. 그리고 헤스터, 키에로 상위가 있습니다. 요거는 조금 사냥용인데 어, 저는 안 씁니다. 저는 안 써요. 이게 일반 몬스터 옵션이다 보니까 그냥 안 씁니다. 그래서 이 tier로 선정을 했어요. 그리고 나머지 삼 tier, 어, 얘네들은 사실 추종자 효과 때문에 얻는 거지 쓰진 않는다. 제일 후순위. 그래서 마공, 뭐 근공, 원공 이런 게 있습니다. 뭐 풀로 해가지고 삼십 레벨을 얘가 먼저 됐다, 뭐 이런 식이 아니면 사실 쓸 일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총 오늘 살펴본 게 영 tier, 일 tier, 이 tier, 삼 tier 이렇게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말하는 게 정답은 아니고 많은 테스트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제 기준에서는 이렇게 선정을 했고 다른 분들하고 의견은 다를 수가 있어요. 그거는 각자 필요에 의해서 판단하셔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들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